안녕하세요. 정시호입니다. 정시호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새로 있는 스킨 보이시죠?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 딱 한 명, 그 사람한테서 갖고 온 그건데 한번 보도록 하죠. 제 스킨 어떤가. 그리고 보여드릴 게 있어요. 제일 효율적인 그런, 뭐라고 해야지? 농장. 효율적인 농장. 효율적으로 공간을 사용한 그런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제 스킨 역시 귀여워. 한쪽 눈을 가린 그런 스킨이고요. 아우, 시끄러워. 닭 시끄럽네. 닭아, 입을 다물어, 다. 닭들이 입 다물어. 닭들이 입을 안 다물고 싶은가 봐요. 게임이 여긴가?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잠깐만. 어우, 이상한 거. 1인칭 됐다. 닭들이 시끄럽네. 먼저 닭들부터 죽이자. 다 이제 모바일 마크는 귀찮으니까. 귀찮네. 그럼 다음부터는 용암으로 죽이도록 해요. 용암으로 없애야겠다. 제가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봤고, 요거는 이렇게 옆으로 와서 이렇게 딱 열고, 여기에 레버가 있어야 하는데 레버는 넣어놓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이시나요? 여기 몰래 볼 수 있는 거. 누군가 사람이 오는지 확인할 수 있고, 자, 여기다 물을 퍼가지고 여기 떠내려 가겠죠? 그런데 여기에 니용? 그냥 겉으로 봤을 땐 몰라요. 여기에 장문들을 할 수 있는데, 캐리고님 아신가요? 캐리고님? 캐리고님께서 여기서 타키포로 바뀌는데, 그게 타키포의 그거를 야생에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하시던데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포님이 하시는 게 포비의 그 목소리로 하시던데 그 포비였어요. 포비 목소리. 여기에 들어가 이거를 모른다면 못 들어옵니다. 아이고, 배터리 없다고 뜨네. 충전기 꽂아야겠다. 어우. 아, 충전기가 아닌데? 이거는 전등인데. 그리고 여기서 상자를 꺼내서 쓸 수 있고요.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갈 때는 탁 해서 일 닫아주세요. 문 열어주시고 닫아주시고 여기서 딱 모아서 문 닫아주세요. 이걸 켜죠? 그럼 만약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 열어서 넣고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침대에서 잘 수 있는데 잠깐만요. 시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 시간을 다루는 자, 밤이 됐죠? 그럼 여기에 전등이 켜집니다. 이거는 왜 안 켜지? 잠깐만요. 확인해 볼게요. 왜 안 되지?
여기에 이렇게 전등, 이거는 일부러 그냥 전등 느낌 해볼 때 이렇게 전등 느낌 나죠? 아, 맞다. 아침일 때 여기 어두우니까 내가 해둔 거였지? 맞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몬스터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창문 닫아두고, 이게 집을 제가 생각해낸 집입니다. 아, 이거는 꺼내둬야지. 맞다. 오, 예. 좋은 아침이다. 이렇게 불이 자동으로 꺼지고, 그럼 아침에도 이렇게 밝죠? 이거 좀 카두고, 몬스터들이 침공이 없었죠. 이렇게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만약 이거 일을 한번 해봤는데 꽤 됐거든요. 이거 한지. 깜빡해서 저기 저렇게도 되었나? 생각해서 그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저거 해봤더니 안 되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켜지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저걸 여는 비밀을 알려드리죠. 먼저 블럭 하나, 양탄자 하나, 블럭 여러 개예요. 블럭 여러 개. 그리고 울타리문 하나, 잔디블럭 하나예요. 일단은 가로 이제 여기 하나 파주세요. 그리고 울타리를 설치하세요. 그리고 카페트를 시프트, 컴퓨터로 했을 땐 시프트, 아니 이걸 눌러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둘 다 이렇게 하셔도, 캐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못 가죠. 원리는 간단합니다. 어딨지? 여기 있다. 캐리어가 들어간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여는 소리가 들리죠? 그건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레버, 이 손잡이. 자, 여기에서 아, 이게 안 되네. 문이 열립니다. 닫혔습니다. 닫힌 경우에 못 지나가요. 이거 잘못했지. 못 지나가요. 그리고 해서 이렇게 당겨서 열렸죠? 갈 수 있어요. 이겁니다. 컴퓨터 마크 하실 때 이게 딱 좋아요. 딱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감쪽 같게 이렇게 됐을 때 마크 이렇게 쭉 가고 있었어요. 원래 여기서 shift 누르지 말고 탁 하면 되는데 핸드폰은 잘 안 돼요. 그럽니다. 여기서 마우스 이렇게 해가지고 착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초간단, 초간단, 간단한 레인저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안 되겠네요. 쭉, 오두두두두두. 땅이 높아야 돼서. 아니다. 이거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싸는 게 낫겠다. 레인저 문은 어떻게 만드느냐? 먼저 필요한 준비물. 양탄 자국 필요하고요. 단단해야 해요. 아이고, 꺼졌네. 컴퓨터가 <laughs> 업로드 중인데. 레버 하나. 그리고 또 어딨냐. 라마 소리가 계속 들리네. 여기 있네. 신호기. 그리고 철 블럭. 이렇게 필요합니다. 초간단이기 때문에 일단 확인부터 해야 할 게 있어서. 아이고, 잘못했다. 여기서 기반하면 뜨는가? 기반하면 뜨네?
이제 이거를 안 뜰 만한 게, 못 뚫는 게 있어야 돼요. 응? 뭐지? 철을 못 뜨는 것인가? 철을 못 뜨는군요. 그렇다면 이거를 사용하면 되겠군요. 그렇다면 철, 여기서 이거는 핸드폰 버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끈끈이 피스톤, 레버, 끈끈이 피스톤, 그리고 잠깐만요. <laughs> 이름이 철블럭, 손잡이, 신호기, 그리고 울타리문, 기반암. 기반암은 이거는 크리에이티브로 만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이걸 철블럭으로 하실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에 있으면 안 되네요. 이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걸 설치해야 하는데, 오케이. 쌀 블럭 이렇게 잔디 블럭도 필요하구나. 잔디 블럭도 꺼내주세요. 잔디 블럭. 여기는 그냥 평지맵이라서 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안 뜨는 겁니다. 바로 옆에는 철창으로 하시든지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쌀 것은 저는 이렇게 못 지나가죠. 그리고 를 달아줄 거예요. 레버 옆에 달아주면 못하네요. 여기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은 괜찮은지, 괜찮네요.
좀 하고, 아니 뭐 영상 찍을 때 오냐? 영상 찍을 때 오냐 계속? 옆에다 레버를 달아주시고, 아, 계속 늘어나네. redstone도 필요합니다. 계속 깜빡깜빡 생각할 거래야. 그리고 레버를 당겼을 때, 어잉? 이렇게는 되나? 오케이. 어? 좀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자연스럽게 튀어나온 것처럼 이렇게 뭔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자연스럽게. 뭔가 자연스럽지 않나요? 자연스럽게. 잠깐 앞치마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간? 아이고, 아이고, 충전선 계속 보이네. 아! 낫으로! 오케이. 뭐 자연스럽네요. 참, 뀨. 뭔가 자연스럽게 완성되었네요. 잔디 블럭으로 레인저 문 완성. 이렇게 저걸로 레인저 문으로 저걸 쓸 수 있고요. 부수지 않는 이상 못 지나가요. 어떻게 부숴 이거를? 그쵸? 뭐 이걸 철블록으로 하시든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가리느냐, 이걸로 갈라주세요.
함께 이렇게 닫히죠? 함께 닫히면서 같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창 닫고 됩니다. 완성! 제 새로운 스킨과 함께 만든 제 새로운 스킨, 한쪽 눈을 가린 스킨이죠. 여기 알려드린 못 지나가는 문, 그리고 새로운 농법, 더 효율적인 농법, 그리고 지하색, 여기 지하 농법, 새로운 농법 플러스 지켜보기도 가능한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로 볼 수도 있어요. 새로운 농법 알려드린 거에 그거에 한쪽은 비워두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새로운 집들 막 지을, 새로운 집이죠. 뭔가 좋은 집이에요, 이게. 제가 이거를 제가 만드는 거 보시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방법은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이거는 램램님 아십니까? 유튜브에 램램님 영상에서 나왔던 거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다릅니다. 약간. 저는 이 램램이는 이 철블록을 안 씌웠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저는 기억합니다. 저는 이 블럭을 철블록을 안 사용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그리고 전 생유를 안 사용했어요. 그대로만 이렇게 사용했기 때문에 램램님을 따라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 알려드셨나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생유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램램님은 따라한 것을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보스님도 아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